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재산은 말씀을 지킨 것입니다. 민수기 32장 성경칼럼 요절 1절 32절 제목 신앙의 위험요소. 안개와 암초와 지뢰는 하늘과 바다와 육지의 위험한 요소입니다. 공통점은 시야를 흐리고 숨겨져 있어 알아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위험한 것들은 가려져 있습니다. 쉽게 파악할 수 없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적들도 역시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슬며시 다가와 어느 순간 죄를 짓게 만들고 믿음을 갉아먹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인간의 시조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열매에 유혹되어 타락합니다. 창세기 3장 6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신약에서는 인간이 추구하는 요소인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실족하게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성경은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어서 탐심이라고 합니다. 나아가 멸망의 죄인 우상숭배와 동의어로 정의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민수기 31장의 미디안 전쟁은 대승리와 함께 사람과 짐승과 노획물이 전리품으로 주어졌습니다. 사람이란 참 신기해서 배부르고 등이 따뜻하면 눕고 싶습니다. 풍부함은 사명의 초심을 잊게 하고 변심하는 경향으로 가기 쉽습니다. 민수기 32장의 부정적 주인공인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축복의 상징인 심이 많은 가축의 떼가 저들의 눈을 멀게 한 것입니다. 1절. 목축민의 후예인 그들의 눈은 가축업의 최적지인 야셀 땅과 길르앗 땅에 꽂혀버렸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사명도 있고 다른 지파들에 대한 공평도 어느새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득권적인 탐심과 안일한 이기주의는 가나안에 안 들어가겠다는 황당한 요구로 이어집니다. 어쩌면 저들의 사고에 이전에 열 정탐꾼의 비신앙적 보고인 가나안에 가면 죽는다라는 정보가 각인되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모세는 저들에게 가데스 바네아의 반역과 멸망의 역사적 사건을 상기시키며 벼락같이 책망합니다.
다행히도 두 지파는 잘못을 돌이키게 됩니다. 6절부터 15절. 모세가 조건부 수락을 하면서 이 문제는 일단 수습이 됩니다. 16절부터 32절. 그러나 후에 요단 동편을 차지한 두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는 영욕의 기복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의 이기적 판단과 결정이 후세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구속사는 증명합니다. 길르앗으로 불리우는 이곳은 왕정 초기인 사울과 다윗 시대의 영광의 무대가 됩니다. 그러나 아모리족의 위협과 이방의 침략으로 공고한 땅으로 변합니다. 아모스 1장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이 사건은 창세기의 롯의 사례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비전을 놓치는 순간 파생될 후유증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성경에는 보이는 것을 쫓아간 자들의 말로를 비극적 여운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세상을 쫓는 패역을 은유하는 고멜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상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신약에는 세상을 사랑하여 사역에 실족한 데마의 비극이 숨겨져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반면에 이 주제의 롤 모델은 모세입니다. 보이는 영화를 분별해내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향해 나아갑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세상의 모든 것을 내가 다 가져도 나에게 주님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